안녕하세요. 다래골 순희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순희씨 오늘은 순희씨네 꽃밭에서 안 놀고 여기 순희씨네 꽃밭 농장 가는 길목에 왕오빠네 더덕밭에 왔어요. <laughs> 더덕 씨앗 심는다고 그래서 네, 견학 왔어요. <laughs> 근데 너무 땅 흙이 너무 좋아요 지금. 올해 더덕 농사는 처음 하시는 거지요? 예. <laughs> 올해 더덕 농사 처음 하시는데 200평 이렇게 멀칭하고 계시는데, 아이고 장난은 아니에요. 땅 이 흙은 좋지만 경사밭이라서 왕오빠 지금 힘 좀 쓰고 계십니다 지금. <laughs> 일일이 이 비닐 멀칭을 기계로 못하고 수작업으로다가 다 하고 있어야 돼요. 바람도 불고 해서. 옆에는 지금 씨앗을 지금 뿌려 놓은 상태예요. 살짝살짝 이렇게 비질로다가 해서 덮어 주셔야 된대요. 그래서 순희씨 오늘 잠시 농장 가다 말고 와가지고 이거 멀칭하는 거 도와드리고 있거든요. 자, 앞에 보시면은 산도 뺑 둘러 산도 있어가지고 얼마나 양지가 바른지 몰라요. 땅도 좋고. 3년 후에 더덕이 수확이 된다고 합니다. 사포닌 성분이 풍부한, 기관지에도 아주 좋죠 더덕이. 와, 파릇파릇할 때 와서 구경 또 해야 되겠어요. 1년에 풀 관리도 한 8번 정도 진행된다고 하는데, 자, 3년 후에 자, 풍성한 더덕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순희씨는 오늘 여기까지 멀칭 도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깨부리지 말고 하셔야 돼요. <laughs> 자, 열심히 땀 좀 흘려 보겠습니다. <laughs>